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와여의 조.
조아예여입니다.
카레 좋아하시나요?
저 비싼 인도 카레 좋아해요. 볶아주시면 먹어요.
오늘은 재밌는 이야기 86번째 시간 카레와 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86번째 시간. 스트레스 해소, 근력 강화, 면역력을 높여주는 두뇌 트레이닝, 스쿼트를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와!
와!
카레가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카레 속에 들어있는 강황은 관절염 통증, 체지방 감소, 당뇨병 예방, 두뇌 건강에 도움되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트라이얼리지에 실린 연구를 보면 강황의 통증 완화 효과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연구팀은 무릎 골관절염 환자 139명을 두 그룹으로 나눈 뒤 한 그룹에는 강황 성분 500mg을 하루에 3회씩 28일 동안 복용하게 했습니다. 다른 그룹엔 500mg짜리 다이클로페낙을 28일간 매일 2회를 제공하였습니다. 그 결과 강황 성분을 먹은 그룹에서만 50% 통증 개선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강황의 대표적인 약효 성분인 커큐민이 체중 감량과 뱃살을 줄이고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2015년 과체중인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선 커큐민을 하루 800mg씩 30일간 섭취하게 했더니 체중, 체지방, 엉덩이 둘레, 허리 둘레가 많이 감소했습니다. 2009년 미국 어번대학 연구진은 커큐민이 흔히 처방되는 당뇨병 약인 메트포르민보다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더 뚜렷하다고 발표했습니다.
줄기세포 연구와 치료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독일 신경과학의학연구소 아델레 리거 박사 연구팀은 카레의 원료인 강황에 들어있는 방향성 정유가 내인성 신경줄기세포의 증식과 분화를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내인성 신경줄기세포란 뇌세포를 파괴되었거나 손상되었을 때 스스로 증식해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드는 뇌의 자기수리 시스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팀은 쥐 태아의 뇌에서 채취한 신경줄기세포를 시험관에서 배양해 방향성 정유에 노출시킨 결과 신경세포가 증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카레 섭취 시 항산화 작용, 식욕 증진, 암 예방, 면역력 증가 및 비만 예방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카레를 즐겨 먹는 인도인들은 노인성 치매 발생률이 미국의 4분의 1에 불과하고 인도는 세계에서 치매 발생률이 가장 낮은 국가로 유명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많이 먹는 것이 몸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음식이라도 적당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뇌에 더 도움이 줍니다.
스트레스 해소, 근력 강화, 면역력을 높여주는 두뇌 트레이닝, 스쿼트를 함께 해볼까요?
해볼까요?
스트레스해소, 근력강화, 면역력에 도움되는 두뇌트레이닝, 스쿼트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자리에 서줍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양팔을 앞으로 뻗어 손목을 꺾습니다. 숨을 들여 마시면서 무릎을 굽혀 내려가고 숨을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허리를 편 채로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 앉았다 일어납니다. 최저점에서 5초간 유지한 후 일어나며 앉을 때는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앉아서 생활하는 습관으로 인해 다양한 허리 질환이 걸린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직장이나 학교에서 틈틈이 시간 날 때 앉았다 일어나기를 해주면 척추 건강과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스쿼트를 하면 하체의 근육이 강화되고 몸에 열을 내어서 체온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체온이 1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이 30% 이상 떨어집니다. 반대로 1도를 올리면 면역력이 5배가 올라갑니다. 스쿼트는 집이나 직장에서 혼자서 할 수 있는 고관절 스트레칭 중 하나입니다. 자, 이제 멈춰주세요. 스쿼트 어땠나요?
스쿼트를 해보니까 허벅지가 타들어갈 듯이 아팠어요. 몸도 따뜻해졌어요.
스트레스해소 근력 강화, 면역력에 도움되는 두뇌 트레이닝, 스쿼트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카레와 뇌 스쿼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추천 영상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